This is a testufo.com eye tracking test. Eizo FlexScan S2000 60 frame per second demo. 자, EIZO의 S2000 연식이 좀 있는 LCD의 전형적인 화면입니다. 테스트. 자, testufo.com의 eye tracking 메뉴인데요. 재미난 현상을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흐르는 화면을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아래로 처진 빗줄이 움직이는 화면에서 잘 안 보이죠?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는 모르겠네요. 오른쪽에는 24인치 소니 CRT 모니터입니다. 같은 화면을 한번 움직이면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죠. 자, 세로선이 잘 보이죠? 세로선이 이렇게 아주 또렷하게 움직이는 화면이 아주 굉장히 또렷하게 보이고, LCD는 뭔가 조금 부자연스러워요. 물론 좀 사양이 좋은 1ms의 뭐 gaming 전용 모니터는 또 조금 다를 텐데요. 아무튼 갑자기 오늘 또 이런 테스트를 한번 하고 싶어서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자, 뭔가 배경이 흐리죠. 반면에 CRT는 움직이는 피사체와 그 다음에 배경까지 정확하게 또렷하게 catching이 됩니다. 자, 이런 현상은 LCD 모니터뿐만이 아니고 최신의 OLED 모니터에서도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Why do some OLEDs have motion blur? 아까 motion blur라는 거 보셨죠? 이 motion blur라는 건 움직이는 물체에서 저렇게요. Ghost 현상, 그림자 현상이 나타나는, 그림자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한다 하는 것이죠. 그림자, 특히 움직이는 물체가 그림자가 생긴다. 그래서 최신의 OLED 모니터에서도 이런 현상은 발생을 한다는 얘기고요. 자, 이거를 좀 CRT 수준으로 획기적으로 개선을 하거나 네, 여기 이런 거 CRT하고 비교하는 말이 나오네요. 보니까 CRT Clarity OLED gradually arriving. 자, OLED가 과연 CRT 수준의 이렇게 blur가 없는, 그렇죠? 모션 blur가 없는 아주 깔끔한 모습을 그려줄 것인지 한번 기대를 해보고 싶네요. 예, 보시다시피 화면이 LCD가 좀 이렇게 흐리죠. 그래서 평판 디스플레이의 한계점, 바로 이 현상이죠. 예, 이런 현상이 좀 최신의 모니터들에서 극복이 될 것인가. 어느 수준까지요? 이미 우리가 100년 이상을 써왔던 CRT 모니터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깔끔한 화면을 과연 새로운 디스플레이들이 보여줄 것인가, 뭐 그런 날을 한번 손꼽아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요. 이렇게 CRT 수준으로 blur가 없는 완벽한 평판 디스플레이가 나온다면 저도 한번 사서 써보고 싶네요. 예, 지금까지 뉴트로피아의 LCD 대 CRT, LCD vs CRT monitor, 예, testufo.com의 eye tracking test 화면을 한번 이렇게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Thank you for now. Visit YouTube channel, 뉴트로피아 유튜브 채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CRT 멋지죠? 24인치. 여담으로 제가 요거 저기 한 왕복 600km 정도 차를 몰고 가서 충북 진천이라는 데 가가지고요. 여기 무게가 한 40, 한 5kg 됩니다. 혼자 들기 굉장히 힘든데, 예, 차 몰고 가서 직접 실어 왔습니다. 한 3년 전에 네이버 중고장터에 3년 매복했습니다. <laughs> 우스갯소리고요. 예, 한 2, 3년 예, 네이버 중고 그 나라 있죠. 중고나라. 거기 매복한 것 같아요. 속된 말로. 제가 원래 이 CRT를 굉장히 좋아하는 매니아라서 집에 이런 21인치 CRT만 해도 지금 한 서너 대가 아직 있습니다. 돌아가는 게. 예, CRT 모니터 매니아인데 직접 예전에 판매도 했었고요. 이런 거 수입해서 일본에서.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CRT 요 모니터 사진을 이렇게 동영상 올려두면은 이거 어디서 구했냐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계신데 저도 쉽게 구하지는 못했습니다. 예, 다년간의 장터 매복을 통해서 직접 가서 모셔온 그런 물건입니다. 뭐 수명이 다할 때까지 한번 열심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재미난 그림이 있으면 비교 영상으로 찍어서 또 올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